약 이 년 만에 MBC의 인기 프로그램인 선을 넘는 녀석들 더 컬렉션은 정윤정, 남유정, 권락희가 연출하고 김수지가 쓴 시즌 오로 돌아왔습니다. 이 프로그램은 선녀들이라 불리는 제작팀에 의해 만들어진 것으로 지난 시간 동안 휴식을 취한 후 전현무, 유병재, 하니가 주연으로 출연하여 이건희 컬렉션이라 불리는 특별한 기증품을 탐험하는 과정을 그린 것입니다. 이들의 탐험 중에서도 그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다양한 작품 중 하나가 있었는데 바로 달항아리입니다. 이로써 예능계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보름달을 담은 듯한 아름다운 형태의 달항아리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한국 도자기의 아름다움을 대표하는 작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. 하니는 비티에스의 알엠씨도 달항아리를 직접 구매하여 에스엔에스에 올렸다고 말하여 이 작품의 인기를 입증하였습니다. 게다가 영국의 여왕 엘리자베스 이 세조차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릇이라는 칭찬의 말을 전하며 그 인기를 확인하였으며 빌 게이츠 역시 달항아리를 세 개나 소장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이 작품에 대한 호기심을 더욱 자극하였습니다. 이와 더불어 이들은 달항아리의 매력뿐만 아니라 이 작품이 갖는 역사적 배경에 대해서도 알아갔습니다. 청자, 백자, 분청사기, 그리고 달항아리와 같은 작품들은 한국의 고려와 조선시대의 동안 혼란과 위기를 겪으며 형성된 K도자기의 본질과 가치를 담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. 또한 이 프로그램은 이들이 달항아리를 바라보는 모습에서 그들의 강렬한 호기심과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오늘 밤 아홉 시 십 분에 방송되는 첫 회를 통해 예술과 역사의 매력으로 가득한 세계로의 여행에 동참해보세요. 이로써 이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.